안녕하세요, ITALWAYSRIGHT 잇올롸잇입니다. 지난번 노트북 추천 영상 댓글 중에 어, 조립 PC 견적도 한번 내주세요, 이런 댓글을 보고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언제부터 피씨는 조립 피씨가 국룰인가? 언젠가부터 피씨가 우리랑 많이 친근해지고 어, 적은 금액에서 조금이라도 더 좋은 컴퓨터를 사고 싶다, 이런 소비자들의 수요로 인해서인지 브랜드 피씨를 사면 약간 호구다, 이런 인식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그럴까요? 조립 피씨가 가성비가 좋고 완제품 피씨를 사면 조금 호구일까요? 비교를 위해서 일반 브랜드 피씨를 가져와서 일반 사무용이나 게임용 요 두 가지로 해가지고 조립 PC 견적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사무용은 뭐 국룰 브랜드였죠. 에이치피의 완제품 피씨를 기준으로 조립 견적을 한번 내볼게요. 현재 오십칠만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는 에이치피의 파빌리온 데스크탑 티피 원 제품이에요. 조립 피씨와의 가성비를 비교하기 위해서 윈도우 미탑재 제품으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사양이 그냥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사무용으로 쓰기에는 좀 과하게 좋네요. 에이엠디의 최신 씨피유인 라이젠 오육공공 지 모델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래픽은 여기에 내장되어 있는 그래픽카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팔 기가의 메모리와 이백오십육 기가의 저장 공간을 가진 그런 모델입니다. 이 정도 사양이면요, 일반적으로 사용하거나 아니면 사무용으로 사용하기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는 그런 사양입니다. 게임으로 치자면 한 롤 정도는 무난하게 돌아가고요. 조금 오버해서 오버워치 정도도 가능하고요. 사양을 따지자는 건 아니니까 바로 다나와에서 해당 사양의 조립 PC 견적을 한번 내볼까요? 이렇게 제가 사양을 맞춰서 최대한 저렴하게 견적을 담아봤는데요. 뭔가 이상하죠? 벌써 비슷하네요. 최저가가 지금 비슷해요. 하지만 이게 조립 피씨잖아요. 이렇게 최저가로 구매를 해가지고 직접 조립한다, 요러면 이제 가격이 똑같은 거고, 이걸 내가 완제품 피씨처럼 조립까지 해가지고 일 년 A/S 정도 이렇게 추가해가지고 내가 받겠다, 요러면 요게 사만 원 추가가 딱 들어가죠. 그리고 이 부품들은 각각의 최저가이기 때문에 요걸 다 가지고 있는 업체들 중에 제일 싸게 살 수 있는 업체를 이렇게 검색하면 가격이 무려 육십이만 원 정도가 최저가네요. 이러면 그냥 에이치피 완제품 피씨보다 한 오만 원 정도 더 비싼데 이게 좀 놀라운데요? 음, 이게 사무용이라서 그런가? 그럼 그래픽카드가 탑재된 한번 게이밍 피씨도 비교를 해볼까요? 게이밍 완본체 같은 경우에 저는 레노버를 좀 더 선호하지만 이왕 에이치피로 시작했으니까 게이밍도 에이치피로 한번 알아볼게요. 조립 견적과 비교해볼 해당 제품은 에이치피 파빌리온 티지 원이라는 게이밍 데스크탑인데요. 백이십만 원대에 판매되고 있는 해당 제품은 라이젠 오육공공 지 씨피유가 탑재되어 있고요. 지티엑스 일육육공 슈퍼 그래픽카드와 십육 기가의 메모리, 오백 기가의 저장 공간을 가진 그런 제품입니다. 이 피씨를 또 비슷하게 견적을 내보면 어떻게 나올까요?
와, 한 백오십만 원 정도가 나오네요. 벌써 이십오만 원이 비싼데요. 여기서 아까처럼 조립비를 추가하고 이게 판매 가능한 업체를 딱 선별해 보면 백육십만 원까지 가격이 올라갑니다. 그럼 한 삼십만 원 정도 조립이 비싸게 되는데요. 제가 이렇게 다나와에서 견적을 내가지고 바로 구입하는 요 방식이 최저가는 아니기 때문에 뭐 완제품 피씨가 무조건 엄청 싸고 좋다 요건 아니에요. 다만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완제품 피씨의 가성비도 괜찮다. 그리고 완제품 피씨를 사시는 분들이 호구는 아니다. 완제품 피씨 보시면 지금 부품 밸런스도 되게 좋고 디자인도 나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컴퓨터를 잘 모르면 막 도움 구해가면서 조립 PC 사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완제품 PC 사는 것도 마음 편하고 되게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완제품 피씨의 가성비를 확인했으니까 다음 영상은 완제품 피씨 비교 추천 영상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